안녕하십니까. 엉뚱한 놈입니다. 오늘 노아의 홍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노아의 홍수는 굉장히 많은 비가 내리고 물이 차올랐죠. 이제 그래서 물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시편 148장 지금 보시면 4절 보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자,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 위에 하늘아, 하늘 위에 있는 물들아. 자, 하늘 위에 일단 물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죠. 자, 예레미서 10장 13절 되겠습니다. 그분께서 소리를 내시자 하늘에 물이 요동친다. 여기도 지금 하늘에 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판관 4절 5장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땅이 뒤흔들리고 하늘도 물이 되어 쏟아졌으며 구름도 물을 쏟아내렸다. 자, 이 말씀은 구름도 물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기서 구름은 어떤 셔틀버스 같은 택시죠, 택시. 그리고 비는 손님입니다, 손님. 그래서 이 비가 이 구름이라는 택시를 타고 저쪽 땅끝부터 이 육지 쪽으로 이렇게 향해 와서 비가 내려야 될 곳에 이렇게 이 사람이 내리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비가 내린다고 하죠. 손님이 내리듯이 비가 내립니다. 네. 그래서 딱 비가 쏟아져야 될 곳에 뭐 이른 비든 늦은 비든 뭐 적정할 때 이렇게 장마비든 딱 비가 와줘야 하는 그 시점에 비는 구름을 타고 평상시에도 보면은 구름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비가 안 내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거는 그 택시에는, 구름이라는 택시 안에는 손님이 없었던 거죠. 비라는 손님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먹구름이라든지 아니면 비를 담고 있는 구름이 오면 손님이 내리는 거죠. 비가 내리는 겁니다.
노아가 500세 될 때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는데요. 이 시대에 대홍수가 나서 온 세상을 완전히 덮고 당시 가장 높은 산도 물에 잠기고 그것보다 훨씬 위로까지 물이 차 올랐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이 둥근 지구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둥근 지구에서 지구의 모든 면을 물로 덮고 그 위로 15규빗, 15규빗이 정확하게 위로 얼마나 더 올라갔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을 덮어버렸고 그 위로 한참을 물이 차고 올라갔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둥근 지구에서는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쟁점이 여기 있습니다. 오늘 이것만 풀려도 둥근 지구는 영원히 퇴출되고 숨겨진 평면 세상을 찾게 됩니다. 노아의 홍수를 성경 기록으로 보니까 하늘에 창문이 열렸고 엄청난 물이 쏟아졌고 40일간 온 천하가 물에 잠겼다고 했습니다. 과학의 거짓말인 둥근 지구에서 한번 보니까 우주선을 쏘는 영상을 보니까 물은커녕 아무것도 없는 무중력, 텅텅 비어있는 검정색 공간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과학이 주장하고 있는 나사의 영상, 그것이 사실이라면 성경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하늘 위에 물이 있다고 했는데 우주에 나갔다고 하는 그 어떤 영상도 하늘 위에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사가 보여주는 영상들을 본 기독교인들이 과학과 성경이 공존하는 방법을 다양한 이론을 펼치면서 찾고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창조과학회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늘에 많은 물들이 있었다고 믿었습니다. 성경에 쓰여 있으니까 믿은 건데요. 그런데 지금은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노아의 홍수 때 다 땅으로 떨어졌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을 논리가 있다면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창세기 8장 2절을 보겠습니다. 자, 심연의 샘 구멍들과 하늘의 창문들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멎으니. 자, 여기 심연은 이제 깊음의 샘이겠죠. 그 땅속 깊은 심연에서 지금 샘 구멍들과 하늘의 창문, 샘 구멍의 창문, 문이죠. 그리고 하늘의 창문을 두 개 다 닫으신 거죠. 그래서 하늘의 비가 멎었다. 하늘의 창문이 이제 이렇게 천궁이 있고 이 하늘의 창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창문들이. 자, 이 창문을 통해서 하늘 위에 물들이 쏟아져 왔던 거를 닫으신 거죠. 이렇게 닫았어요. 닫아서 이 물들이 그쳤다. 비가 그쳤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 물이 다 쏟아져 가지고 없어져서 비가 그친 게 아니라 창문을 닫아서 비가 그친 거기 때문에 아직 하늘 위에는 많은 물들이 있는 겁니다. 현재도 있는 거죠.
그리고 창조과학에서는 노아의 홍수 때 모든 물들이 땅에 떨어졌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하늘에 있는 많은 물들 중에서 일부만 땅으로 내려왔고 나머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이것 역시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그 근거는 창세기 8장 2절에 보니까 하늘의 창문을 닫으셨고 비가 멈췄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 위에 수문을 닫았더니 비가 멈춘 겁니다. 그 위에 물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만약에 물들이 다 떨어졌다면 그 위에 창문을 꼭 닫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왜 창문을 닫으니까 비가 멈췄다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하늘 위에 많은 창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 그 창을 닫았더니 비가 멈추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아직 하늘 위에 많은 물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틀리다고 성경 말씀을 무시하거나 안 풀린다고 영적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성경은 문자 그대로 읽고 이해해야 쉽게 보이게 되고 쉽게 풀리게 됩니다. 노아의 홍수 후에도 성경 여기저기에 하늘 위에 많은 물들이 있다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창조과학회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시편 148장 지금 보시면 4절 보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 위에 하늘아, 하늘 위에 있는 물들아. 자, 하늘 위에 일단 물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죠.
자, 그런데 과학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하늘에 물들이 어떻게 덮고 있을 수가 있는 건가요? 중력이 있으니까 하늘 위에 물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우주에는 무중력 빈 공간이라고 과학에서 말을 하고 있잖아요. 중력이 있다고 하면서 그 중력이 물만 선별해 가지고 당기지 않고 그냥 냅두고 있는 것은 아닐 테고요. 그리고 성경에 말하는 대로 그렇게 많은 물들이 하늘에 있다면 태양빛이 도저히 땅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구는 꽁꽁 얼어서 멸망해 버려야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창세기 7장 11절, 바로 그날 이제 홍수의 심판이 있었던 그 날이죠. 큰 심연에 모든 샘 구멍이 터지고, 아까 조금 전에 샘 구멍이 있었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 자, 이제 하늘의 창문이 열리고 비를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큰 심연에 모든 샘 구멍이 터졌습니다. 네, 깊은 곳에 있는 샘 구멍들이 터져서 물이 땅 밑에서, 바다 밑에서부터도 올라왔고 하늘 위에서도 쏟아져 내린 거죠. 이렇게 내린 겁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내렸느냐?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가 내린 거예요. 40일 동안. 40일 동안 밤낮으로 이렇게 비가 내려서 높은 산도 다 잠수를 시켜버린 거죠. 그리고 노아의 방주만 이렇게 떠서 표류를 하게 된 겁니다.
창세기 7장 11절에 보니까 대홍수가 날 때 먼저 큰 깊음의 샘들이 터져 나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바닥에서 물이 터져 나와서 차 올랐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늘 창이 열리고 하늘에서도 물이 쏟아졌는데요. 둥근 지구에서는 지구 내부의 구조를 내핵, 외핵, 맨틀, 지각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말장이가 어떻게 지구 내부에 내핵이 있고 외핵이 있고 맨틀, 지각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알아낼 방법이 없는데 말이죠. 그런데도 과학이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다 믿어버립니다. 과학이 말하는 대로라면은 땅 속에 어떻게 물들이 있고 그 물들이 땅 위로 차오를 수가 있는 겁니까? 절대로 차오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많은 물들이 땅속 어디서 온 걸까요? 둥근 지구 입장에서 무슨 방법을 써도 땅 속에 있는 지하수는 한정되어 있고 그 양은 미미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땅을 덮을 정도의 엄청난 양의 물이 절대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과학의 말을 누구나 인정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땅 속에서 물이 차올라 왔다라는 말은 또 거짓말이 됩니다. 이래서 노아의 홍수만 놓고 본다면은 과학과 비추어 봤을 때 절대로 타협할 수 있는 것들이 한 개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과학이 거짓말을 하거나 반대로 성경이 거짓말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과학도 믿고 성경도 믿기 때문에 성경 말씀 절반, 과학 절반 이렇게 타협해가지고 혼합한 수를 여러분들 앞에 내놓았습니다. 자신의 머리로 해석이 되지 않는다고 노아의 홍수가 부분적이었다 또는 상징적이었다, 자신이 혼합한 술에 취해 있는지도 모르고 횡설수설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멀쩡한 사람들도 똑똑한 사람들도 과학이라는 종교에 빠지게 되면은 모조리 멍청해져 가지고 한번 빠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아무런 생각을 못하고 암기만 하게 되고 그 쓰레기 이론들만 머리에 가득가득 주워 담아 가지고 유식한 사람이 되는데요. 유식한 사람이 되어서 바로 교만해집니다. 목에 기부스를 한 사람들 너무 많은데 그런 사람들 쳐다보면서 제3자가 얼마나 거북해하고 그 교만하고 목이 굳은 사람들을 가증스럽게 보는 줄도 모르고 눈치도 채지도 못하고 자신의 뻣뻣한 목을 자랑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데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사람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늘 위에 많은 물들 그리고 땅 속에 있는 많은 물들에 대해서 과학은 절대로 설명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그리고 물이 땅에서 계속 빠져나가 150일이 지나자 물이 줄어들었다. 자, 이 궁창 안에 땅이 있었고 이 땅에 이렇게 이제 홍수가 나서 물이 차 있는 거죠. 네, 가장 높은 산도 다 덮고 15규빗 이상 이렇게 물이 찼다. 어쨌든 더 많은 산보다 더 많은 높이에 물이 차 있었던 거죠. 150일이 지나서 이 물들이 줄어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
노아의 홍수로 둥근 지구에서는 설명 안 되는 또 하나의 말씀, 창세기 8장 3절에 보니까 물들이 계속해서 땅을 떠나 되돌아가고 150일이 지난 뒤에 물들이 줄어들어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구절은 분명하게 하늘 위에서 떨어진 물이 다시 있던 곳으로 되돌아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8장 3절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분명하게 returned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되돌아갔다라는 말이 되는데요. 물들이 계속해서 땅을 떠나 되돌아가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물들이 어떻게 다시 하늘로 되돌아갈 수가 있는 거죠? 둥근 지구에서 물이 어떻게 되돌아갑니까? 다시 우주로 나가나요? 그럼 여기서도 둥근 지구가 진짜라면 성경은 역시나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티모테오 6장 20절 말씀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티모테오, 그대가 맡은 것을 잘 지키십시오. 사이비 지식에 속된 망언과 반론들을 멀리 하십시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현재 이제 지구과학 그리고 뭐 태양계, 뭐 물리, 뭐 과학의 발전이 돼서 저도 지금 이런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고 뭐 이런 거 굉장히 좋지만 이 성경과 굉장히 반대되는 과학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거 과학이 어떤 또 다른 종교 같은 건데요. 사실 과학을 굉장히 신봉하고 믿는 사람들, 이게 과학도 믿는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어떻게 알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하느님을 믿으신다면은 과학을 보시는 그 관점을 새롭게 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선택해야 돼요. 과학을 믿을 것인지 성경을 믿을 것인지. 불신자들이야 믿고 싶은 대로 믿으라고 하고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100% 믿는다고 하면서 과학과 충돌되니까 절충해가지고 혼합한 술을 지금까지 마시고 취해 있었는데요. 이제는 깨어나야 될 시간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의 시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들을 과학에 혼미케 하는 술에서 깨어나라고 아주 아주 간절하게 하나님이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언제까지 과학과 타협해가지고 성경을 반만 믿으실 겁니까? 어떻게 해야 혼미케 하는 과학에서 깨어날 수 있을까요? 그 정답은 말씀을 문자 그대로 읽고 이해하고 믿는 것이에요. 자기 생각을 다 버려버려야 됩니다. 그동안 배웠던 교과서 거짓말 투성이에요. 믿지를 마십시오. 둥근 지구과학, 우주과학 모조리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암기만 해서 그렇지 현실에서 증명 가능한 것이 단 한 개도 없어요. 반대로 평면 세상에 눈을 뜨게 되면 둥근 지구의 모순점 끝도 없이 나오고요. 과학의 거짓말에 혀를 내두르게 됩니다. 평면 세상의 구조를 알기 때문에 노아의 홍수 바로 이해가 가고 이거구나 하고 쉽게 말씀이 문자 그대로 이해가 되어지고 믿어지게 됩니다. 둥근 지구를 믿는 분들은 죽는 순간까지 이해할 수도 없고 영원히 신비의 영역으로 남게 되는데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평면 세상에서 노아의 홍수 성경 말씀을 그대로 놓고 아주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쟁점은 첫 번째, 엄청난 물이 하늘 위에서 떨어졌다. 두 번째, 깊음의 샘들이 터지고 땅 밑에서 큰 물들이 솟아났다. 그리고 세 번째, 하늘에서 떨어진 그 많은 물들이 떨어진 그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이렇게 세 가지를 둥근 지구에서는 절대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평면 세상에서만 완벽하게 자연스럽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을 봤더니 세상 구조가 이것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세상 밖에는 물로 온통 아래 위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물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들고 땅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세상 구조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도 말씀을 하시죠. 물 한 가운데 궁창이 생겨 물과 물 사이를 갈라놓아라. 그러니까 물 한 가운데 궁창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이렇게 물인데, 네, 이 땅과 이런 식으로 이게 궁창이죠. 하늘창이죠. 그리고 여기 땅에도 이렇게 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물과 요 물을 분리를 시킨 거죠. 그래서 궁창을 만들어 궁창 아래에 있는 물, 지금 요 부분이 궁창 아래에 있는 물이겠죠. 궁창 아래에 있는 물과 궁창 위에 있는 물로 가르셨죠. 이 궁창 위에 있는 물, 네, 이렇게 바꾸셨죠. 그래서 궁창을 우리는 하늘이라고 부릅니다. 궁창을요. 결국 이게 궁창인 거죠. 궁창.
어떻게 보면 지금 하늘 돔이라고 보여야겠죠. 이게 궁창입니다. 자,
노아의 홍수를 이 세상 구조에서 한번 따져볼게요. 자, 여기 투명한 원이 이게 하늘입니다. 하늘 궁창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궁창 안에 별이 있고 태양과 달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산소가 있는 공간입니다. 밑에가 땅이겠죠. 여기에 바다도 있고 대륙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땅 속도 존재하고 있겠죠. 이 상태에서 노아의 홍수에서 제일 먼저 깊음의 샘들이 터져서 땅 위로 솟아 올라왔습니다. 그 물들은 어디서 왔냐면은 이 땅 아래 많은 물들이 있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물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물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이 땅 아래 부분으로 통해서 깊음의 샘 입구를 통해 가지고 물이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물이 올라오니까 물이 서서히 이렇게 차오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올랐고 동시에 하늘에는 이 궁창에는 문들이 있어요. 이렇게 창들이 여러 개가 존재합니다. 존재하는데 하늘 위에 제트 기류를 불어주는 제트 기류가 나오는 바람의 문들이 있고요. 또 비가 떨어지는 비의 통로가 되는 문도 있고 우박의 문도 있고 불의 문도 있고 다양한 문들이 존재하고 있다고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문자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늘의 창이 열리고 이 밖에 있는 물이 이 안으로 쏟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노아의 홍수는 제일 먼저 깊음의 샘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물이 솟아 올라왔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늘의 창들이 열려가지고 하늘 위에 있는 물들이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 차올라가지고 온 세상을 이렇게 덮어버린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홍수가 멈추기 위해서 깊음의 샘도 당연히 닫혔을 것이고, 그리고 하늘 창문도 닫혔습니다. 그래서 비가 그치고 홍수가 멈춰버린 거죠. 그리고 노아의 방주가 이 물 위에 떠 있었고 제일 높은 산마저도 물에 완전히 잠겨버렸습니다. 이렇게 온 세상이 물에 잠기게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제트 기류가 나오는 창문을 통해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러니까 그 압력에 의해서 이 지구상을 뒤덮고 있던 물들이 아래쪽으로 서서히 빠져나가는 거죠. 다시 깊음의 통로로 왔던 곳으로 이렇게 돌아갔고요. 그래서 완벽하게 홍수로 내렸던 물들이 다시 원래 있던 자리로 완벽하게 이렇게 아래를 통해서 이렇게 돌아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물들은 서서히 빠져가지고 다시 말짱한 지구가 된 거죠. 이게 다예요. 뭐 다른 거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괜히 뭐 머리 굴릴 것도 없고 이렇게 단순하게 아주 아주 심플하게 노아의 홍수가 완벽하게 설명이 되어버립니다. 물론 세상이 이렇게 생기지는 않았지만은 이것과 아주 아주 유사하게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이 구조들은 그냥 있는 것들이 아니고요. 전부 다 성경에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을 다 종합해 가지고 제가 만들어 놓은 디자인이에요. 이것과 똑같지 않지만은 이것과 유사한 구조의 세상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고, 그래서 노아의 홍수도 이걸로 완벽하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탄이 이런 평면 세상을 속이고 지구가 둥글다고 속였기 때문에 성경은 하루아침에 거짓말장이로 변해버렸고요. 또 성도들은 과학과 타협을 해가지고 둥근 지구에서 과학의 입장에 맞추어서 성경을 해석하니까 그것이 해석이 되질 않고 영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시듯이 진리는 단순합니다. 복잡한 설명이 필요 없어요. 오늘 평면 세상에서 노아의 홍수를 살펴봤는데요. 과학이 이 평면 세상을 둥근 지구로 속인 이유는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성경을 거짓말장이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 과학에 더 이상 속지 말고 과학과 혼합한 술을 마시지 말고 하루빨리 깨어나가지고 과학을 버려버리고 말씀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순수한 말씀으로 돌아와서 창세기부터 다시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성경에서는 문자적으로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 설명을 처음 듣는 분들은 배를 잡고 웃겠죠. 세상에 무슨 장난감이냐 이따위로 생겼게 라고 이렇게 비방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지극히 성경적인 세상 구조고, 또 제가 2, 3년 동안 3년 이상 세상을 관찰하면서 성경은 사실이고 둥근 지구는 가짜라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자기 생각과 틀리다고 무시하지 말고 앞으로 제가 게시하는 영상들 한 편 한 편 따라오면서 진실에 눈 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